이건 아니지, 탈영병은. 이건 아니야.
야, 빵내야.
네, 형님.
야, 용느 사조직 왜 이렇게 독주했어? 왜 이렇게 다 죽여, 왜 이렇게?
아, 용병 애들이 왜 그러지? 지금 용병분들이?
그게 지금 왜 그러냐면은 덕이 안 나와서 혹시라도 그
그치, 자기들끼리라도 쳐서 죽이면 점수 올라갈까봐 그러는 거야.
점수 올려갖고 다이아 더 받으려고.
네.
아유, 이 형들.
패치 됐는데 패치 됐으니까 싸우지 마세요.
아, 이 형들 창피하게 왜 그래? 하지 마. 안 올라간대. 아우, 이 형들 진짜. 아, 이 형들 자기들끼리 싸우고 난리 났네. 아이, 무너지는 섬도 아니고 왜 그래?
때려. 아이, 때리지 마요.
형들 이거 무너지는 섬 아니야. 아이, 거의 뭐 무너지는 섬 3라운드네. 자기들끼리 싸우고 난리 났네요. 야, 개판 진짜. 야, 진짜 아주 개판 완전 무너지는 섬이네.
어쩔 수 없이 이거 동맹을 풀어야 되나 이거?
네?
이게 지금 우리가
이거 적대를 올려줘야 되나?
아, 그래야 되나?
자, 적대를 올려줘가지고 다이아 보상을 돌아가게끔 해줘야 될 것 같아.
아니. 그러면은
다이아가 이거 10만 다이아 증발해버리니까. 야, 3분 남았으니까 빨리 적대 올려줘버려.
그래, 빨리 해라. 이거 받아가시라고.
막판 이벤트로.
개꿀잼. 무너지는 섬.
캔성에서 지금부터 적대 올리겠습니다. 적대 올릴 테니까 캔성에서 돼요.
캔성에서 싸우시면 됩니다.
자, 형님들 캔성에서 싸우면 돼요. 캔성으로 고고씨. 캔성에서 싸우세요. 적대 다 써라. 싸워 싸워. 다치지 마.
점수 먹고 보상 받으십시오.
싸우세요. 캔성에서. 야, 씨발 다 적대.
1분 40초 남았어요. 1분 40초 동안 정대요.
야, 형들 때려 때려 때려. 맞을게.
용변 채팅. 용변 채팅 계속
싸우세요, 싸우세요, 형들.
깜짝아, 내가 바꿀 거 뭐 없지?
야, 우리 1선 왜 들려있냐?
자, 이제 1분 남았어요. 1분.
여기 두 번째 칸 비었잖아. 앞으로 2선 밀착하고.
야, 우리가 용병이랑 싸우네. 야.
위로.
뭐야 이거?
우리 용병분들 양해 안 나와서 용병 보상이 들어가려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하키리가 앞으로
죄송합니다.
딜을 넣어야 돼.
그래야 이게 보상이 들어가니까 적대만 치시면 돼요.
성뺏기는 레전드.
적대. 네.
야, 헬 열렸네 갑자기.
25초 남았어요. 25초 뒤에 이제 보상 들어갈 겁니다. 자, 10초. 자, 용느 사조직으로 용병 참여해주시. 네.
말 끊긴다, 야.
끝났습니다. 오성 고생하셨어요.
170개 서버 중에 이러한 공성은 처음.
아, 진짜 리니지 20년 하면서 진짜 이런 공성 처음이다.
이런 공성 처음이야.
아니, 이거 약간 비슷한 그래 스타크래프트의 그거 아니에요? 이거 뭐 저글링 받기?
근데 되게 이벤트성이고 재밌다, 신박하다.
야,
가만히 서 있는 거보다 낫지.
훨씬 낫죠. 형들도 재밌고. 예.
그러니까.
아군 설정하겠습니다. 이제 예, 그만 싸우세요 이제.
오케이, 수고들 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또 중립분들한테 감사하다고 해주시고 방송 안 하시는 분들은 채창에 얘기해주세요. 채창에 감사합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중립 형님들.
한마디씩 해주세요. 채창에.
우리 형님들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잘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